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오늘도 뒤에 뭔가 한가득 보이시죠? 오늘도 언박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요, 크림에서 주문한 언더 마이카 주술회전 콜라보 상품인데 저는 옥문강 디자인으로 구매했거든요. 사실 원래는 이타도리 상품을 구매하고 싶었는데 들어가자마자 일시 품절이 떠가지고 아쉽지만 옥문강 미친다는 또 이렇게 참지 못하고 옥문강을 주문했습니다. 짜란! 남녀 공용 사이즈로 보이고요. 사이즈는 일로 제가 주문을 했거든요. 한번 가, 사이즈 감을 봐야 될 것 같아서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이쁜데? 응? 헉, 너무 이쁜데? 우와, 우와, 우와. 여기 디자인 팔 부분에 보면 이렇게 옥문강 디자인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의 워싱이 들어가져 있거든요. 이렇게. 오. 근데 사이즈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면 주술회전 일본어로 주술회전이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옥문강. 어, 일단은 이거를 먼저 한번 입고 나머지 촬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To be continue. 금방 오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게 남녀 공용 사이즈라 딱 입었을 때 핏이 어떨지 잘 몰랐는데 다행히 제가 키가 있어가지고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주술회전 팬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것 같긴 하거든요. 두께감은 딱 적당히 얇은? 봄이나 가을? 약간 간절기 때 입기 딱 좋은 두께감인 것 같아요. 내일 무대 인사 갈 때 입고 가야지. 다음 언박싱 해볼 상품은 귀멸의 칼날 가챠인데요. 이거는 탄생화 시리즈의 가챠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피그팝 앱에서 구매한 상품이고요. 피그팝 앱은 집에서도 진짜 쉽게 가챠를 할 수 있는 앱이어서 강추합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첫 번째는 과연 누구일 것인가? 두근두근. 어? 뭐지? 나무가 보이는데? 아, 기유상. 어떻게 너무 귀여워. 아, 기유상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머, 뭐야. 너무 귀엽잖아. 이거는 이따가 한번 완성해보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유상 나왔어요. 다음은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두근. 어, 뭔가 되게 묵직한데? 묵직한 느낌. 어? 어? 잠깐만, 이것은 이것만 봐도 설마? 이것만 봐도 감이 오는 우리 탄지로의 귀여운 여동생 네즈코짱. 뭐야, 너무 귀엽다. 뭐야, 네즈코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 대박. 이렇게 인기 캐릭터 기유상이랑 네즈코가 같이 나왔습니다. 와, 나 진짜 운 뭐지? 대박이다. 아니, 뒤통, 뒤통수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자, 진정하고, 진정하고. 다음 거. 아, 이거 좀 갑자기 어, 짱구가 나왔는데 이것도 피김팝 제품이거든요. 음흠. 아이고. 짜라라란. 짱, 생각보다 짱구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제가 여기 중에서 원하는 게 이거거든요. 토끼 짱구? 과연. 짜라란, 짜라란. 너무 귀엽잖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어떻게 솜사탕 같아. 어떻게 너무 귀여워. 우리 짱구찡. 모양 모양. 이것도 모양 너무 귀여워. 아, 이거 볼다가 어떻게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근데 사이즈가 되게 크다. 너 <laughs> 이렇게 사이즈를 안 보고 구매하겠는데 이렇게 클 줄 몰랐네요. 대박. 자, 그리고 다음은 이 상품이다. 아, 이거는 좀 스포가 될 수가 있는데 캐릭터를 설명하자면 주술회전 섬멸 해우대에 나오는 캐릭터입니다. 맨 처음 캐릭터 나왔을 때 어, 뭔가 고조 사토루랑 되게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어, 고조 사토루가 벌써 옥문강에 나왔나? 그 정도로 약간 헷갈렸어요. 앞모습 보면 더 그런 느낌일 거예요. 고조 사토루랑 비슷한 느낌일 거라고. 이 친구는 하지메라는 캐릭터입니다. 하지메. 그 또 고조, 고조. 제가 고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이거는 고조 너무 잘생겨가지고 그냥 저절로 손이 갔어요. 너무 잘생김. 네, 이거는 주술회전 판파레 굿즈고요. 어, 이거 아주 빠르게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고조는 진짜 생눈일 때가 제일 잘생긴 거 알죠? 막 안대, 뭐 선글라스 아무것도 안 했을 때 그게 바로 매력인 거죠. 어, 안 껴지지? 그 이게 또 사복굿즈가 사람들이 미쳐요. 사복굿즈. 응? 뭔지 무슨 느낌인지 알죠? 사복굿즈. 아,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해야겠다. 배경 안에. 초점이 안 맞춰지는데 너무 잘생겼어요. 고조. 그리고 또 사복굿즈 수트. 키 백구십 이상이 입어준 수트. 왜 다들 고조 고조 하시지 아실 거예요. 응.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아, 차은우보다 고조가 잘생겼다. <laughs> 예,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 투디만 미쳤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팔월 달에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반지였는데 이제 어제 막 도착했어요. 예약 주문 상품이라. 그래서 친구가 또 그러더라고요. 생일 선물 받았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니 아직 못 받았어. 근데 그때 구월 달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얘 친구한테 얘기했죠. 너가 그때 보내 생일 선물 해준 거 어제만 도착했다고.
이거는 사카모토 데이즈 나구모 반지거든요. 제가 또 사카모토 데이즈도 요즘에 보고 있어가지고, 사카모토 데이즈는 원래 초기 때는 나구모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세바랑 셀러에 또 빠졌습니다. 와우. 자, 이거는 정품 인증서고요. <gasps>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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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한번 빼서 껴보도록 할게요. 내 호수를 내가 제대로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어, 딱 맞다. 어, 다행이다. 딱 맞아. 짜란, 짜라란. 이렇게. 나구모가 이제 끼고 나오는 반지. 어, 너무 예쁜데요? 이거 옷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약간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어. 이것도 내일, 아니다. 내일은 주술회전 반지 끼고 가야겠다. 음, 갑자기 이제 세계관 막 붕괴해가지고 막 그러면 또 안 되니까. 어, 너무 예쁜데? 반지 생각보다? 자, 이거 언제 다 하고 있냐, 나. <laughs> 자, 그럼 이어서 주술회전 룩업입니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태옥 옥절에 나왔던 장면이죠. 바닷가에서 우리 고조 사토루랑 게토찡이 아예 방석도 같이 한 겁니다. 두둥 두둥 두둥. 나의 제가 룩업은 진짜 뭐 구매를 잘 원래 안 하거든요. 원래 룩업이 예쁘, 예쁘다 뭐 귀엽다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게 또 룩업에 한번 맞들리면 사게 되더라고요. 오, 뭐야, 귀여워라. 약간 조금 더 하라운보다 좀 뽀샤시한 느낌인데? 아닌가? 하라운드보다 조금 더 뽀샤시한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아닌가? 아, 좀 피부톤이 좀 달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laughs> 바로 옆에 이렇게 보면서, 보면서. 자, 다음 우리 게토찡도 빨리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게토찡. 저는 최애가 스쿠나거든요, 스쿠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토지, 게토. 어쩌다 보니 다 빌런만 좋아하고 있네요, 제가. 네, 저는 사실 영화 드라마다 빌런 쪽을 좀 더 선호하긴 해요. 빌런에 더 뭔가 매력을 느끼는 오타쿠입니다. 아, 우리 귀여운 게토찡. 너무 귀엽잖아. 아니, 뒷모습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동글동글해가지고. 우리 게토찡 너무 두상이 예쁜 거 같아. 동글동글해가지고. 자, 이렇게 고조 게토. 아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볼따구가 거의 약간 볼따구 보면 짱구급이야. <laughs> 짱구 두둥. 짱구 두둥. 너무 귀엽다. 자, 이제 또 가봅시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네 개 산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세계관 붕괴로 싸우면 누가 이기냐. <laughs> 이것도 난리 나겠지만 싸우면 누가 이기냐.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 한마디 하겠습니다. 헌터 헌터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도우마 안 좋아합니다. <laughs> 저희 귀칼체에는 아카자거든요.
아카자, 무잔, 텐겐 딱 그렇게 세 개 좋아하는데, 세 캐릭터 딱 좋아하는데 이것도 막상 보니까 도우마 이 피규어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하다 보니까 사게 되네요. 도우마. 도우마 좋아하지도 않는데. 음. 빠르게 언박싱 싹싹. 이것도 언박싱 많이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언박싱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거. 안에 이제 내용물이 어떻게 들어있는지 대충 아니까. 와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어, 나 이, 이렇게 상하체 분리되어 있는 거 보면 너무 가슴이 아파. 뭔지 아실 거예요. 이 그 고조 사토루의 그 유명한 범부스. 와우. 와, 이거 되게 엄청 역동적 이사 다리만 봐도 와, 대박인데? 와. 도우마가 근데 완전 쓰레기 캐릭터인 거 아시죠? 쓰레기. 쓰레기. 약간 여자만 노리는 약간 그런 느낌. 어, 뭐야? 오, 뭐야? 오, 얘, 이 친구도 도우마도 이게 피지컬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 복근이 살짝 이렇게 느껴집니다. 토우지처럼. 약간 도우마도 <clears throat> 그 진짜 그 핏대는 이 토우지처럼. 근데 솔직히 약간 그런 게 좀 편하긴 한가 봐요. 머슬핏 같은. 우와, 아니 너무 예쁜데? 내가 가위질 이렇게 못하니 나. 내 자신에게 가위질을 갑자기 못하니. 와, 자, 이 손 봐. 뭐야, 손이 왜 이렇게, 오, oh my god. 손이 되게 섹시한데요? 뭐야, 이거 실제 보니까 퀄리티가 장난이 아닌데? 나 생각지도 못한 지금 이 도우마 퀄리티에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얘, 얘도 보니까 게토처럼 그 족발 신발이네, 족발 신발. <laughs> 그쵸? 게토, 우리 게토찡이 좋아하는 족발 신발. 아, 빨리 해야겠다. 지금 이게 뭐냐면 하, 저장 공간이 부족해, 지금. 핸드폰 저장이 부족해서. 어, 잠깐만, 이거 껴야 되는데. 어, 됐다. 되게 묵직하네, 우리 도우마. 이게 어딜까? 이쪽인 건가? 어, 어, 이쪽인가 보다. 좀 맞아? 어떻게 껴야 돼, 이것은? 이거 뭐, 뭐야, 이거? 뭐죠, 이거? 어떻게 껴야 되는 거야? 아니, 이, 잠깐만. 뭐야, 이게 맞는 거 같은데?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어? 어허. 안 들어가도 큰일이다. 큰일이다잉. 이게 맞는 거 같은데? 이게 맞는데? 어, 됐다. 어. 아, 근데 이게 살짝 여기가 이렇게 되네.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좀 자연스럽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 어쩔 수 없다, 근데 피규어들이. 가격이 또, 오, 오, 안 돼, 안 돼. 제가 근데 예전에 막 무력으로 막 해가지고 우리 그 셋쇼마루 칼이 <laughs> 뽀, 뽀개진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조심조심. 내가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 피규어들이.
꾹 됐다. 그리고 여기 꾹 주면 와우, 완성. 오, 잘생겼어. 이렇게 한번 딱 이 포즈로. 자, 아주 빠르게, 아주 빠르게 빨리 다른 캐릭터. 자, 헌터헌터 클로로 갑시다. 이거 끼는 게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네. 헌터헌터 클로로 아주 빠르게 가봅시다요. 아, 뭐야 벌써. 안돼, 시간이 별로 없어 지금. 자, 한번 그러면 커트하고 가. 지금 보니까 오 분밖에 안 남아져 있어. 아이고 어떡해. 제가 지금 클로로는 제가 지금 가위질부터 아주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헌터헌터 안 봤지만 클로로. 와, 근데 클로로 다리 길이가 왜 이렇게 길어 얘도? 클로로 키가 몇인 거야 도대체? 어, 다리 길이 엄청난데 이 친구? 와, 장난 아닌데? <laughs> 이거 봐요, 다리 길이 장난 아님. 와, 씨, 완전 모델 핏이잖아. 이거 얼굴 봐야 돼. 와, 이 클로로 잘생겼다잉. 이게 요즘 빌런들이 이렇게 다 잘생긴 거야 도대체? 자, 클로로 연결합니다. 아주 빠르게. 이쪽인, 아, 이쪽인 건가? 어디다 껴야 돼? 이건 이게 맞는 건가 싶긴 한데 이쪽인 건가? 아, 나중에 낄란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클로로 보세요. 너무 잘생겼죠? 근데 약간 이게 조금 약해 보여. 이게 살짝 뭐랄까 떨어질 때 맞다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자, 그 다음 다음 거 가겠습니다. 이것도 커트 잠깐. 다음은 괴수 팔 호 나루미 겐입니다. 이것도 빨리 열어보고 가위질 할 때 다시 오도록 할게요. 자, 나루미 겐 열어볼게요. 원래 괴수 팔 호도 그 호시나를 평소에 좋아했는데 갑자기 나루미가 나오면서 나루미 캐릭터가 너무 웃긴 거야. 그냥 인생이 코미디야 이랬는데, 근데 또 막상 또 전투할 때는 간지자 그 자체 진짜 약간 고래사토루 느낌이랄까? 평소에는 막 까까까까 막 그러다가 딱 전쟁 딱 하는 순간 막 어, 너무 맛있어. 잠깐, 이거 여기 맞나? 잠깐만요. 이거, 이것도 이거 맞아? 반대로 꼈구나 내가. 아하, 이거는 이건 또 어디야? 이건가? 어디 있어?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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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헷갈려 헷갈려. 이거 여기 맞고, 어? 이걸 여기다 끼는 건가? 여기다 이렇게 끼는 건가 보다. 나루미 겐을 맞춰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루미 얼굴이 잘 보이지가 않아. 문제는 이렇게 딱 정면으로 했을 때 어떻게 얼굴이 잘 안 보이긴 한데 이쪽으로 해야지 좀 잘, 잘 보인다 이렇게 좀. 근데 이, 나 진짜 의문이 있어. 이 박스를 보면 여기 보면 약간 총이 약간 좀 뭔가 손이 총을 딱 감싸고 있는 느낌인데, 난 어떻게 해봐도 여기 앞부분 손이 여기 약간 여기 보이죠? 이게 총이 감싸질 않아. 이거 진짜 의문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자, 그 다음 우리 거 아무튼 이제 아주 빠르게 마지막 사카모토 데이즈 가쿠 피규어 언박싱 해볼게요. 이것도 빠르게 제가 가위질할 때 오도록 할게요. 오늘 마지막 언박싱 친구입니다. 사카모토 데이즈도 어, 가쿠는 또 그렇게 또 팬이 아닌데 또 보니까 피규어도 잘 나온 거야, 가쿠가. 또 주변에 또 가쿠 팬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또 살짝 어, 나 가쿠 갑자기 멋있어 보이냐 그런 거 있잖아요. 주변에 팬이 많으니까. 이게 또 조금씩 하나하나씩 또 알아가는 거지. 아까 클로로 보면은 그 애니 보지도 않는데 <laughs> 사는 거 봤잖아요. 그 내세는 남, 내세는 남남이면 좋겠어? 그것도 애니 보기 전에 제가 쇼마 피규어를 산 것도 있어가지고 아, 또 뭐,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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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또 알아가는 거지 뭐. 응, 우리는 또 알아가는 거지 뭐. 이게 또 팬이 되어가는 거고 이래서 진짜 굿즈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애니를 보지 않는 사람들도 빠질 수 있게 하는 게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껴야 돼? 잠깐만. 이 자세가 살짝 좀 자세 살짝 좀 애매해. 어, 어머나 이게 옷 살짝 이렇게 들쳐져 있네. 어머. 자, 이거 여기다 끼는 것 같고. 어허, 여기다 끼는 거고. 아, 이거 여기다 끼는 것 같다. 끝에. 맞나? 이게 맞나? 이거 맞아? 저 이거 박스 <laughs> 이거 또 억지로 끼면 안 되니까. 아, 이게 위에다가 끼는 게 맞네. 이 허연 색깔. 아, 뭔가 근데 이게 반이 약간 이쪽 방향인가? 안 들어가지? 아, 안 들어가지면 안 되는데? 어, 뭔가 불안해. 부서질까봐. 이게 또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어딨다. 어, 너무 얇아. 이게 너무 부러질 것 같아. 불안해. 어머, 너무 불안해. 자, 짜잔. 가쿠까지 완성했습니다. 가쿠도 잘생겼어요. 이렇게 보면. 응. 등발이 아주 그냥 난리 났어. 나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 포인트가 보이나요? 살짝 포인트 여기. 자, 이렇게 해서 언박싱 다 한 거 제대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